안녕하십니까, 차알타티비의 이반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쌍용에서 나온 최고급 초대형 에스유브이입니다. 렉스턴 지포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렉스턴은요 이천삼 년도에 첫 출시를 시작했는데요, 공육 년식, 공팔 년식, 이천십 년식 부분 변경을 약간 조금 조금 조금씩 시키다가 이천십삼 년도에는 렉스턴 W라는 명칭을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후기부터 출시한 신형 모델에는 지포라는 명칭으로 신형을 출시했죠. 여기서 지포라는 거 이피디 알아?
아까 나오기 전에 공부하긴 했는데 솔직히 못 외우겠습니다. 그거는 솔직히 진짜.
<laughs> 네, 네, 지포라는 건 혁신적인 네 가지 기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스타일, 하이테크, safety, driving good, good to four 해갖고 이렇게, 그래서 지포인 것 같습니다. 신차가가 삼천팔백구십만 원짜리 사륜구동 유라시아 에디션이라는 모델입니다. 거기에다가요 백만 원 추가 옵션에서 삼천구백구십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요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지 한번 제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스펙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싱글 터보로 쓰고 있고요. 이천백오십칠 씨씨 이 점 이 디젤 엔진입니다. 연비가요 십 점 일이라고 합니다. 오 인승과 칠 인승 선택 옵션으로 추가를 하실 수 있습니다. 풀타임 사륜구동 모델이 아닙니다. 타이어를 조절을 해서 파트타임 사륜구동을 내가 내 맘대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미션, 쌍용에서 미션을 잘 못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벤츠에서 칠 단 미션을 사다 썼습니다. 벤츠 칠 단 미션이 들어가 있고요. 마력은 백팔십칠 마력이니까 이 점 이 디젤 엔진 중에 높은 편도 아니고 낮은 편도 아닙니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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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토크가 사십이 점 팔입니다. 전장은요 사천팔백오십 밀리미터로 굉장히 큰 편이죠. 전폭이 천구백육십입니다. 전고가 천팔백이십오 밀리미터로 백팔십이에 가까운 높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량이요 무겁습니다. 이 점 이 톤이니까 굉장히 무거운 편입니다. 물론 얘는 frame body를 쓰니까 굉장히 무거운 편이겠죠. 전륜 서스펜션은 더블유 십오를 쓰고 있습니다. 후륜 서스펜션은 파이브 링크로 multi-link 쓰고 있죠. 미리 설명 전에 말씀을 드리지만 굉장히 쌍용에서 코란도 구형부터 썼던 엄청나게 오래 사골처럼 우려먹었던 frame body, 지금도 써도 되나? 도대체 왜 썼을까? 오늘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4 렉스턴의 G 중에 첫 번째입니다. 스타일이라고 하는데요. 디자인이요. 아, 라이트가 모양은 굉장히 뭔가 어, 신박하다? 디자인에 신경을 썼다, 이런 모습은 좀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은 안쪽에 이 라이트의 이런 벌브라든지 뭐 엘이디를 요즘 많이 쓰고 어댑티브 라이트도 많이 쓰고 이런 편인데, 얘가 어댑티브가 적용이 돼 있나요 도대체? 사실적으로 봤을 때 약간 구형의 그런 차량의 라이트 느낌이 솔직히 듭니다. 그릴 보시면 쌍용의 그냥 뭐 얘도 아이덴티티라고 인정을 해줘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뭐 그릴 모양입니다. 요거 엠블럼 보이죠? 쌍용의 엠블렘. 캬, 사실은 이거 진짜 이게 불운의 이거 <laughs> 엠블렘입니다. W부터 이걸 쓰기 시작했는데, 아, 쌍용 엠블렘을 볼 때마다 항상 생각하는 게 쌍용, 가난한 쌍용, 불쌍하다, 굉장히 쌍용. 아래쪽 보시면 아, 얘가 이제 좀 굉장히 웅장하고 두꺼워 보이고 굉장히 튼튼해 보인다는 느낌을 들 수 있는 그 자체가 그릴이 하나 있고요. 아래쪽에 또 그릴이 있고 밑에 그릴이 또 있습니다. 네, 삼 단 그릴, 이거 꼭 이렇게 써줬어야만 할까 이런 느낌이 좀 들기도. 쪽에 이제 엘이디가 이렇게 안쪽에 들어있는데, 얘가 이제 신차 발표회 때 보니까 엘이디가 코너를 돌면 자동으로 이렇게 돌아가고 이쪽으로 돌아가면 이렇게 돌아가고 우회전 좌회전에 이거 굉장히 뭐 혁신적인 기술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사실은 요거 다른 차도 있습니다. 벤츠는 옛날부터 썼고요. 국산차도 다른 차도 있는 차들 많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이제 약간 스포티하게 이렇게 네, 디퓨저를 이렇게 장착을 해줬습니다. 본넷 형상 자체가 굉장히 불룩하고 높고 두텁고 옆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깎아줬다는 거, 바디에 이제 어, 튼튼함을 좀 이렇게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 면발광 이렇게 뒤늦게 이렇게 좀 써줬죠, 쌍용이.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휀다도 굉장히 빵빵하고 큽니다. 두껍고 휠 하우스 쪽에 이제 mudguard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요. 휠이 이제 십팔 인치 휠부터 이십 인치 휠까지 있는데, 얘는 이십 인치의 이제 크롬 휠, 얘가 제일 높은 상위 등급의 이제 휠입니다. 순정 타이어로 금호 타이어를 껴, 끼고 있는데, 타이어에 대해서 솔직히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얘는 이제 frame body를 쓰기 때문에 미쉐린이나 좀 고가의 타이어를 써주시는 게 고속주행에 더 안전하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사이드 미러 굉장히 큽니다. turn signal 이렇게 장착이 좀 돼 있고요. 문짝이요. 와, 이거 도어 엄청나게 큽니다. 도어 자체가 엄청나게 크니까 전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네, 아, 저랑 키가 이제 어, 비슷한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예. keyless go 기능 이렇게 넣어줘서 누르면 잠기고 열리고, 이 전동 이 도어 발판이 추가 옵션을 넣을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냥 이렇게 고정형으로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frame body는 굉장히 높은 편이라 발판이 없으면 안 됩니다. 한 번에 승차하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뒤쪽도 보시면 이제 크롬으로 이렇게 넣어줬는데 최고 등급이 아니기 때문에 keyless go 기능을 넣지 않았네요. 오늘 보신 차량은 이천십팔 년에 출고한 차량이기 때문에 주유가 동일합니다. 왜냐면 유로 오 차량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얘가 이천십구 년으로 변하면서 주유가 네모나게 변했습니다. 네모 모양으로 변한 이유가 뭐냐면 주유도 하고 옆에다가 유로 식스로 변하면서 요소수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네모나게 변했다는 거. 이천십팔 년, 십칠 년 그리고 십구 년형은 다른 점이 요거 주유구 하나. 자, 쿼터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 뒤엔다도 약간 각을 좀 줬지만 초대형 에스유브이 느낌 나게 이렇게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 뒤쪽 보시면 이제 테일 램프에도 연발광이 좀 이렇게 들어있고, 그리고 이제 안쪽에 엘이디를 이렇게 좀 넣고, 야, 이거 방향지시등 벌브를 이렇게 써줬어. 전구를 써준 거 자체가 디자인 옵션은 어디 있는 겁니까? 외관에서는 솔직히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냥 크다, 육덕져 보인다, 이런 느낌밖에 없다.
이런 생각 저희 솔직히 해봅니다. 아래쪽에 이제 이렇게 deflector도 장착이 돼 있고, 디퓨저 이렇게 딱 앞에 하고 동일하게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보이시죠? 배기 라인 그냥 하나로 아래쪽을 이렇게 뚫어주는 거. 요거 쌍용에서는 항상 이렇게 씁니다. 코란도도 요거 뒤에 부식돼갖고 다 썩었거든요. 사실은 배기 라인 정말 잘 썩습니다, 얘네들이. 요거 엠블럼 잘 만들었습니다. G4 딱 써갖고, 야, 요즘 솔직히 기아 뭐 이런 것보다 솔직히 얘네들은 요거 엠블럼을 솔직히 잘 만들었어요. 크롬으로 이렇게 크롬 가니쉬 이렇게 써줬고, 그리고 얘도 이제 전동 트렁크가 당연히 적용이 돼 있겠죠. 네. 전동 트렁크가 빠른 편이 아니네요. 트렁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천천히 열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해봅니다. 적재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평평하게 좀 이렇게 맞춰줬는데 얘는 칠 인승이기 때문에 이 시트가 이제 올라가는 모습을 저희가 보여드릴 건데, 요 안쪽도 아래쪽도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예요. 네. 이 정도면 솔직히 이제 오 인승이든지 칠 인승이라든지 굉장히 적재 공간이 크다. 뒤쪽에도요, 이렇게 인피니티 오디오 추가 옵션이죠. 인피니티 오디오가 이렇게 뒤쪽에 이제 트립들은 굉장히 소재들은 뭐 솔직히 기스 잘 나는, 기스 잘 나는 플라스틱. 요거 한번 당겨 볼게요. 네, 칠 인승 모델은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네, 세우실 수 있어요. 양쪽 다 세우시면 어우, 칠 인승으로 변하죠. 트렁크의 적재 공간은 이제 이 열 시트를 접고 삼 열 시트도 접으면 굉장히 넓, 넓을 거예요. 뭐 성인 남자가 두 명이 누워도 충분할 정도가 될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해봅니다. 자, 이제 실내로 가보기 전에 설명드릴 게 있는데 엔진룸으로 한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을 한번, 어, 유압식은 이렇게 적용이 돼 있고요. 엔진룸을 살펴보면 아, 이천십칠 년에 출고돼서 이천십구 년형도 똑같은 이 모델이 맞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허술하게 뭔가 <laughs> 이렇게 꽉 찬 느낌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런 느낌도 들 수도 있지만, 이 피디 요거 한번 비춰보세요. 요거 뭔 줄 알아? 이 피디 알 텐데.
이게 무슨, 무슨 벨트라고 하죠 이게? <laughs>
<laughs> 안 물어볼게, 다시. 이게 뭐냐면 이제 파워 스티어링을 조절하는 건데, 요즘은 electronic power steering을 쓰기 때문에 이피에스를 거의 웬만하면 다 씁니다. 이제 현대는 명칭을 뭐 엠디피에스라고 해갖고 motor drive power steering이라는 명칭을 쓰기도 하는데, 얘는 유압식을 쓰고 있어요. 요즘 세상이 어느 세상입니다. 유압식을 쓰는 것 자체가 이게 럭셔리 이게 에스유브이 맞습니까? 전 이해가 좀 안 가는 부분인데, 제가 생각하기엔 두 가지인데 기술력이 부족하거나 원가 절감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제 파워 스티어링이 이제 파워 오일이죠. 오일이 이렇게 유입돼서 구동벨 이렇게 돌리면서 유압을 이제 형성시켜서 유압식 핸들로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얘가 장단점이 좀 있긴 한데, 아무래도 이피에스 자체는 이제 고장이 나면 수리비가 많이 나오면 백만 원 이상이 훌쩍 넘는 금액이 나오지만 얘는 좀 싸긴 싸요. 근데 요즘 요거 잘 안 쓰거든요. 사실은 전자식으로 제어해 주는 게 확실히 안정성에도 좋고 달릴 때도 확실히 좋기 때문에 쌍용에서 좀 이거 원가 절감 잘 못한 느낌이 좀 듭니다. 배터리 한번 보세요. 이 배터리가 커버들 자체가 이게 부직포가 굉장히 얇아갖고 쌈마이티 갑니다. 이게 진짜 뭐야 이게 이게 어? 원가 절감을 너무 많이 한 이런 부분들이 조금 군데군데 많이 보입니다. 얘가 그래도 이제 칭찬해 줄 만한 부분이 뭐냐면 쌍용이 방음 처리를 굉장히 잘합니다. 여기 보시면 몰딩이나 이런데, 예. Insulate 자체도 굉장히 이렇게 튼튼하게 쭉 한 바퀴를 다 돌려놨습니다. 외부에서도 굉장히 소음이 잘 들리지 않게끔 이렇게 만든 이유는 뭐냐면 쌍용의 디젤 엔진 자체가 굉장히 조용하지 않다. 엔진 형상을 딱 보시면 확실히 엔진이 뒤쪽으로 기울어 있죠. 대각선으로 기울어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평평하게 수직면으로 돼 있어야 되는데 기운 이유는 뭘까? 기술력의 부족이에요. 왜냐면 미션을 설치해야 되니까, 미션을 설치하게 되면 탑승하는 그 공간 자체가 여유가 없기 때문에 약간 기울게 미션을 장착한 거죠. 얘네들은 기술력이 별로 없다라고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 실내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도어가 굉장히 크기가 엄청나게 길고 큽니다. 네. 아래쪽 보시면 이제 이렇게 방음 처리 잘 해놨죠. 하나 있고 두 개 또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insulator가 또 있고, 방음 처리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낌없이 투자를 했지만 소재들이 레자를 감싸줬기는 했는데 이제 약간 그래도 푹신푹신은 약간 합니다. 스티치를 이렇게 써줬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여기는 이제 바로 밑에는 여기는 플라스틱입니다. 사람 몸에 닿는 이런 이제 팔걸이 부분은 가죽을 좀 써줬는데, 야, 그래도 이제 쌍용에서 이 정도 가죽을 써줬다는 것 자체가 쌍용에서 처음이지 않을까. 이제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적용을 했고요. 이 스위치나 이제 버튼들을 보시면 몇 년 전에 나왔던 그 모델들에서 똑같이 쓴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이렇게 조절하는 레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폴딩할 사이드미러 폴딩할 수 있는 이런 레버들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는 되게 좋은 하이 글로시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제 저희 영상을 보시면서 항상 말씀하시는 게 소재 갖고 뭘 이렇게 따지냐, 소재가 그 차가 그 가격에 그 정도면 됐지라고 말씀드리는데 이건 소비자의 권리입니다. 이 오너 드라이브가 운전을 하면서도 내 차 안에서 느끼는 것 자체가 고급지다, 럭셔리하다 이런 느낌 때문에 확실히 나한테 만족감을 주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짚고 가는 편이니까 좋은 뜻으로, 예, 기분 좋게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컵 홀더 아래쪽에는 이제 플라스틱을 쓰고 있고, 컵 홀더가 이렇게 대형으로, 예, 텀블러도 두 개 이상 들어갈 수 있게끔 크게 만들어줬습니다. 풀옵션이 아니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메모리 시트가 빠져 있는데 메모리 시트가 원래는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장착이 돼 있습니다. 운전석을 보시면 야, 이거 레버는 정말 진짜 오래됐다. 이거 야, 요즘 이거 안 이렇게까지는 단순하게 이렇게 싼마이 플라스틱 이렇게 흔들거리는 이런 플라스틱 안 쓰는데, 야, 이거 진짜 오래된 느낌이다. 시트의 가죽 질감은 굉장히 나쁜 편은 아닌데 아래쪽 여기 보시면 레자가 이제 심한데 이거는 분명히 백 퍼센트 이제 제가 장담을 호언장담을 합니다. 제가 요거 오래 타면 여기 찢어집니다. 사람 몸이 닿는 부분은 사천만 원이라고 봤을 때 어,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차가 굉장히 차체가 높습니다. 이게 한 번에 발판이 없이 이렇게 타기에 굉장히 불편한, 예, 차입니다. 이게 이제 단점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밟고 이렇게 탑승해서 이렇게 타야 되지 않을까. <laughs> 예. 운전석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핸들 두께 적절합니다. 엄지거리도 좀 있고 소재도 어, 좋지는 않은데, <laughs> 네. 이쪽 한번 보실게요. 모든 차들이 요즘 이제 나온 차들은 여기에 이제 버튼들이 많으면 이제 옵션들이 좀 많은 거고, 여기 버튼들이 이렇게 비어 있으면 옵션이 없는 건데, 확실히 얘는 이제 드라이빙이 옵션이 빠졌기 때문에 후측방 경보라든지 아니면 차선 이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빠져 있습니다. 트렁크 개폐만 할 수 있는 전동 트렁크, 그리고 이제 경사각에서 내리막길에서 쓸 수 있는 거, 그리고 얘는 이제 이백이십 볼트 이제 파워 아울렛이 이렇게 파킹 센서, traction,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라이트 높낮이 조절할 수 있네요. 우드 그레인도 이렇게 적용하고 이렇게 송풍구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핸들을 좀 보시면 핸들이 뭐가 잘못됐냐면 버튼들이 멀어요.
이 버튼 자체들이 굉장히 좀 움푹하게 좀 안쪽으로 들어간 것 같아서 좀 불편합니다, 솔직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예, 위아래로 할 수 있는 조절 버튼들은 그냥 뭐 잘 만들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핸들에 이제 열선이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 음성인식 버튼이 있는데 요건 좀 잘 안 쓰는 편이죠. 블루투스 기능들 이렇게 있고, 얘는 이제 그냥 크루즈 컨트롤인데, 두 번째가 이제 하이테크거든요. 도대체 뭔 기술이 들어갔길래 기술력이라고 말씀을 하시는지 저는 이해가 참 안 가요. 다 이제 smart cruise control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어댑티브 이런 컨트롤 자체가 다 있는데 얘는 풀옵션을 다 넣어도 그런 기술이, 이게 말도 안 되는 옵션들만 이렇게 썼고, 쓰리디 around view를 넣었다는 것 때문에 얘네들이 기술력이라고 하는데 쓰리디 around view를 썼다고 해서 그게 하이테크로 기술력이 좋다라고 말하면 지금 나오는 차들은 그러면 뭐 high high high-tech도 아니고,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이제 대시보드 위쪽도 레자를 감싼 에폭시 느낌 나는 이런 이런 플라스틱에다 써줬고, 얘는 진짜 오리지널 그냥 플라스틱입니다. 센터 스피커가 하나 이렇게 적용이 돼 있는데, 트위터는 얘가 또 특이하게 이제 이쪽에 이제 있지 않고 이렇게 도어 팁에 붙어 있습니다. 계기판을 보시면 시인성을 솔직히 인정해 줄 만합니다. 굉장히 간단하고 단순하면서도 밝게 좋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보시기에는 솔직히 뭐 허전하다 이런 느낌은 저는 좀 약간 드는 편입니다. 트립들을 이렇게 설정할 수 있고, 이렇게 네 이렇게 조절들 할 수 있고, 대시패널 보시면 이건 크롬이 아닙니다. 그냥 도장되어 있는, 은색으로 도장되어 있는 그냥 이렇게 모양이고, 재질 자체는 뭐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내비게이션은 확실히 이제 구 점 이 인치이기 때문에 대형입니다. 화질은 좋은 편입니다. 네. 다양한 버튼들이 이렇게 있고, 네, 내비게이션에 업, 에스디 카드를 빼갖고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이제 카드가 여기 장착이 돼 있고, 그리고 이제 볼륨과 이제 네, on off 기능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단순하게 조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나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유로시아 에디션에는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로터리 방식으로 온도 조절하고 바람의 세기 조절하는데, 확실히 이제 에스유브이라든지 이런 차들은 승용차처럼 완전히 편하지 않기 때문에 가면서 버튼으로 이렇게 막 눌러갖고 조절하는 거 저는 좋아하지 않거든요. 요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꼭 굳이 그 옵션이 안 들어갔다고 해서 나쁜 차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지 않아요. 가운데 비상등 스위치가 위치 좋습니다. 위치 선정 좋죠. 요 비상등을 키면 사실은 여기 안쪽에서 이제 불이 들어와 갖고 얘가 깜빡깜빡깜빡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무것도 안 들어옵니다. 공조기의 모든 버튼들은 아시는 그런 버튼들이 이렇게 있고, 에어컨 on off가 이렇게 해요. 네. 스타트 버튼이 여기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운전석에 앉아서 이제 이렇게 딱 시동을 걸기에는 조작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아래쪽 보시면 이제 열선 그리고 통풍 이렇게 삼 단계로 조절이 양쪽 다 가능합니다. 보시면 시가잭이 있고, 그리고 이제 파워 아울렛 이렇게 따로 있는데, 여기가 추가 옵션을 넣으시면 여기 이제 무선 충전기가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양쪽에 이제 보시면 고무 패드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휴대폰을 이렇게 놓으라고 이렇게 만든 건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만든 건지. 그리고 이런 데도 이제 가죽으로 마감해서 스티치 처리했고, 옆쪽 이렇게 보시면 네, 우드가 이렇게 또 이렇게, 아, 실내에서 봤을 때 굉장히 이거 뭐 저렴하다 잘못됐다 뭐 이런 부분은 솔직히 찾아볼 수는 없는데, 요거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정말 짜증나는 게 뭐냐면, 제가 이천이 년도에 이제 코란도를 탈 때 그 기어 이제 패널하고 똑같아요.
이게 뭡니까? 이게 산골짜기도 아니고 이게 뭐예요 이게. 그냥 일자로 해서 이렇게 버튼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줘야지. 요즘 누가 이걸 이렇게 이렇게 씁니까? 이걸 이렇게. 쌍용 관계자가 이 영상 보면 굉장히 싫어하겠지만 솔직하게 아닌 건 아니라고 말씀을 좀 드려야 돼요. 네, 이거 이거 아시죠? 이거 버튼 이거 진짜 오래됐어요. 이거 winter mode, winter mode를 넣고 주행을 오래 하시면 또 안 돼요. 고장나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 보시면 이제 전자식 이제 파킹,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이거 이제 기능은 솔직히 있으면 이제 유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파트타임 이제 사륜구동인데 이에이치, 사에이치 그리고 사엘이 있는데 이에이치에서 이제 이륜구동에서 이제 사륜구동으로 변환할 때는 달리면서도 가능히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륜구동 로우로 놓을 때는 주행 중에 이거는 변환을 할 수가 없습니다. 주행 중에 변환하면 다 고장나요. 왜냐면 톱니를 다른 톱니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걸 쓰면 고장이 납니다. 요 파트타임 이 사륜구동 자체가 이렇게 쓸 때만 사륜구동을 쓸 수 있다. 연료 절감에 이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장점 중에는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단점은 솔직히 사륜구동은 구동 비율 자체가 달릴 때 앞쪽으로 동력 좀 전달을 많이 하냐 뒤쪽으로 동력 전달을 많이 하냐, 요거 자동으로 이제 전자식으로 이렇게 제어를 해갖고 확실히 이제 내가 달릴 때 좀 더 안정감 있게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는데, 얘는 이제 내가 이제 조절을 해야지만 이제 사륜구동이 들어가기 때문에 장단점은 확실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이제 여기는 이제 재터리가 이렇게 순정 재터리가 이렇게 있고 컵홀더가 있는데 큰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팔걸이가 확실히 이제 체형이 크고 키가 크신 분들도 여기다 탁 해갖고 이렇게 해서 조절을 해야 되는데, 여기다 놓고 조절하기엔 솔직히 이게 짧아요. 앞쪽으로 이렇게 좀 나와줘야지만 이렇게 딱 해서 아재 감성으로 이렇게 탁 이렇게 운전하면서 하는데, 그래서 이제 실제 오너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따로 이제 사제로 쿠션들을 이렇게 배치해 갖고 이렇게 좀 푹신하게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콘솔 열어보시면 이렇게 여기 이제 따로 이렇게 네, 쓸 수 있는 뭐 동전이라든지 이렇게 넣을 수 있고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은 좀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대시보드나 이런 데도 다 가죽을 좀 그래도 좀 써줬고 우드도 이렇게 써줬는데, 쌍용은 확실히 고급차는 우드를 써야 된다는 이런 약간 그런 고집들이 좀. 얘가 또 천장을 보면 소재가 이제 블랙을 약간 이렇게 써줬어요. 네, 굉장히 쫀쫀하고 되게 좋은 느낌이 아니에요 이거. 야, 여기는 또 엘이디를 써줬으면서 여기는 왜 엘이디를 안 써주는 거야?
신기하네요.
가격은 솔직히 말하면 동급의 이제 차량들보단 좀 저렴한 편이고, 근데 이제 기능들을 좀 요즘 사실은 조금 일, 이백만 원 추가하더라도 기능들이 많은 차들을 좀 타는 걸 여러분들 다 좋아하시기 때문에 일단 뒷자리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이제 도어 트림 보시면 앞쪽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 옵션이 좀 좋은 차량을 사시면 여기가 이제 퀄팅이 이렇게 돼 있어요. 다이아몬드식으로 열선 시트 버튼, 그리고 이제 윈도우 스위치. 얘가 이제 frame body이기 때문에 확실히 탈 때도 높습니다. 그래서 발판을 밟고 여기 이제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어 준 거는 이렇게 탈 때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탈 수 있도록, 거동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굉장히 타기 힘드실 거야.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시트에 이렇게 이 열 시트의 각도가 이렇게 조절이 가능한데 뒤쪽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누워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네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충전할 수 있는 이렇게 유에스비 단자가 충전만 가능한 것 같습니다. 공조기에 이렇게 에어밴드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막을 수 있고, armrest를 한번 내려보면 짧습니다. 얘도 짧은데 이렇게 네, 컵홀더 덜렁거리고 안 좋거든 이게. 근데 얘는 좀 튼튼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이제 콘솔은 없습니다. armrest에 콘솔은 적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legroom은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공간이 되게 협소하다 이런 느낌은 하나도 안 듭니다. 전고가 높기 때문에 머리가 이렇게 닿지는 않습니다. 칠 인승이기 때문에 뒷자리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아, 여러분들 깜짝 놀라시면 안 됩니다, 요거. 자, 이제 삼 열 뒷자리로 한번 가볼 건데요. 얘를 이렇게 접습니다. 네, 이렇게 접고 옆에 보시면 이제 레버가 또 있어요. 이렇게 레버를 이렇게 하시면 네, 이렇게 접힙니다. 네, 여기도 이제 유압식 쇼바가 이렇게 달려 있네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앉으면 하, 이거, 야, 발 이거 한번 닫아봐. 아, 이거 내가 진짜 내가 자꾸 귀엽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지. 이게 정말, 야, 이게 좁아갖고 이게 칠 인승인데 엄청 답답하다. 와, 유리를 좀 더 크게 만들어줬으면 개방감을 조금 더 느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 뒷자리에는 이제 별다른 기능들은 없습니다. 시가장 하나 놔줬고 이렇게, 아, 이거 이렇게 그냥 고무줄이네요. 병 같은 거 이렇게, 네, 피티 같은 거 이렇게 먹는 생수병 같은 거 이렇게 꼽으라고. 뒷자리는 어린이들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린이들이 탄다고 해도 되게 안전하지 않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얘가 이제 좀 그래도 안정성에 좀 신경을 쓴 게 에어백이 아홉 개입니다. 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앞쪽에 있고. G four 중에 도대체 네 가지 나머지는 어디 갔을까 이런 <laughs> 생각도 좀, 예, 들기도 합니다. 주행 한번 해볼게요. 솔직히 요즘 잘 없거든요. 이거는 정말 미지수인 것 같아요. 지금은 좀 잘못된 것 같다고. 기술력이 있는 게 아니야. 쌈마이라는 느낌밖에 안 들어요. 아, 아 물론 이제 렉스턴의 오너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이건
답답해요. 답답해요. 답답해요.
그거는 쌍용 측의 입장이고 궁합은 절대 안 맞습니다. 그러니까 주행평가를 해보면 저는 저 이거 주고 싶습니다. 이 피디 어때?
전.
<laughs> 이게, 이게 팩트입니다.